뉴욕이랑 와!
놀자!
오!
왜 이렇게 쉽게 터져?
아빠가
안녕하세요, 두약이입니다.
안녕하세요, 뉴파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헬륨 가스를 준비하고 공룡 풍선을 준비했어요. 처음으로 한번 해보는 건데, 네.
또 공룡 풍선을 준비했어요.
<laughs>
저 이것도 풍선을 준비했어요. 세 개를 준비했습니다.
네. 네, 맞아요. 자, 첫 번째는 트리케라톱스를 불어보고요. 두 번째는 티라노.
두 번째도 티란.
오, 티라노. 오.
오!
오.
와, 올라와.
오.
트리케라톱스가 깨어나고 있습니다.
오. 오.
뿔이 아직 찌그러졌어요.
너무 꽉 누르면 안 돼. 아, 뿔이요?
네.
뉴욕이 뿔 좀 만져줘요.
트리케라톱스의 자존심.
뿔 쪽에 공기가 왜 안 들어가지? 어, 되네, 되네. <laughs>
됐다. 소리 있어요.
뻥! <laughs> 자, 그냥 빼면 되는 건가? 오, 그냥 빼면 되는구나. 오!
오!
날아간다!
아, 잠깐 이렇게 탔다.
<laughs> 트리케라톱스! 뉴욕이한테 와! 우와, 손 놔봐요. 오! <laughs> 오, 저기 위험해요. 저쪽으로는 보내지 마요. <laughs> 오야, 위험해.
나요.
<laughs> 뭐 하는 거야? 우와, 티라노다 엄청 큰데? 트리케라톱스 기다려. 내가 잡아먹을 거야.
티라노가 더 크다.
티라노가 더 큰데 어떡하지?
상관없다고?
여기 거대 대왕 티라노가 있다.
아, <laughs> 진짜 큰 티라노가 있었군. 오, 뿔로 공격하는 거야? 용감한데, 트리케라톱스?
티라노 이빨을 봐. 조심해.
오, 티라노가 점점 점점 커지고 있다.
티라노사우루스 궁금해. 아, 저 꼬꼬마가 자꾸 간지럽게 하네. 너 잠깐만 기다려. 내 친구 티라노 지금 준비 중이야. 곧 올 거야. 오, 점점 커지고 있다.
너를 다 물리쳐 버리겠어.
오,
그래서
오.
한입 베어물면 있는 거야.
와, 쟤 입 벌리고 있는 거 봐봐. 저 티라노사우루스 이빨 봐봐.
헉!
와우.
오!
Oh my god! 티라노 어떡해. <laughs>
어우, 정말 어떡하면 좋아, 뉴파. <laughs>
티라노 다음에 또 하나 갖고 오자.
아, 오늘.
오늘은 없어.
아, 오늘.
왜 이렇게 쉽게 터져?
아빠가
아, 티라노 어떡해.
대참사가 일어났어요.
다시.
아, 뉴파가 이게 처음 해보는 거라서 아직 더 넣어도 되는 줄 알았더니 빵 터져가지고 우리 뉴욕이가 75%만 넣을까요, 이제?
근데 75% 넣어요.
과연 살아날 수 있을지. 우리의 티라노!
75%?
우리 뉴욕이가 기다리고 있다.
75%?
알았어, 75% 넣을게. 티라노 살아나고 있는 것 같아.
제발 부탁해, 티라노.
티라노. 오, 티라노 점점 일어나고 있어요.
으쌰!
티라노 일어나고 있어요.
아, 100%인데 뭐가?
아, 지금 말 시키면 안 돼요. 또 터져요.
힘내라! 75%! 아, 그만 넣어요! 아, 이거 터뜨리면 좋겠다!
와!
와, 다행이다. <laughs> 정말 다행이다. 자, 오, 둘이 만났어. 누가 이길까? 우와. 근데 얘 여기 이빨에는 원래 안 들어가는 거예요, 바람이? 괜히 이런 거 늘라다 또 터지겠죠.
들어갈 것 같은데 위험하니까.
네.
위험해요. 우와.
<laughs> 이야.
이거 봐봐요!
오, 아 무서워. 너무 가까이 왔어. 아이 무셔라.
그냥 이렇게 하면 쓰지가
이빨 봐. 아, 티라노 힘이 없어.
<laughs> 자, 이번 풍선은 우리 뉴욕이 5번째 생일날 쓰려고 산 건데 깜빡하고 못 썼어요.
오, 이거 진짜 크다.
그래서 6살 됐어요.
근데 엄청 크다.
이야, 이렇게 큰지 몰랐어. 이거 뉴욕이보다 더 크겠다. 오, 키 뉴욕이보다 더 클 것 같은데?
이거 봐봐.
<laughs> 그렇게 하면 키 커지는 거야?
이렇게 하고 키 재보자.
<laughs> 우와, 크다.
우와.
와, <laughs> 거대 오다.
우와.
<laughs>
우와, 거대호. 우와, 엄청 큰데?
거대 뭐라고요?
<laughs> 거대
거대 5.
오?
와우.
뭐라고요? 오?
숫자 5잖아, 이거.
오, 숫자 5예요.
오?
네.
아, 진짜 오! 나 이거 큰 줄 알았어.
S인 줄 알았어요? 임시로 한번 달아봅시다.
오!
오, 티라노 온다, 티라노.
오, 뉴욕한테 간다.
<laughs>
아, 무서워.
<laughs>
아, 제발.
그아! 내 이빨을 봐라. 나한테 물리면 뼈도 못 추릴 거야.
티라노 무섭다. 밥 달라고?
배가 고프다.
티라노 미안해. 너는
브라키오를 먹어야겠다.
뉴욕아 브라키오 잡아먹으려고 그래, 어떡해.
브라키오 구해줘.
<laughs>
<laughs> 타요를 먹어야겠다. 와.
야!
오, 뉴욕이 용감한데.
엠버를 먹어야겠다.
야!
자, 이번에는 풍선.
아우, 무서워. <laughs> 과연 요만큼만 불어도 올라갈까?
그쵸?
자, 과연! 오, 엄청 빨리 올라간다.
오.
와.
아니야, 진짜.
와. 우와. 애벌레 먹고 올라갔다. 자, 우리 공룡 사냥을 떠나보자.
네.
<laughs>
엄청 빨리 올라가요.
네. 우와.
빨리 올라가죠.
오.
자, 티라노 공격. 오, 튼튼한데 티라노. 오, 티라노 도망가고 있어. 와우. 오, 오. 오, 야, 트리케라톱스가 튼튼해.
오, 땡. <laughs>
<laughs> 야, 트리케라톱스 완전 단단해. 오, 뉴욕이도 잘 쏜다 이제. 오, 오, 왕. <laughs> 뉴욕이한테 날라왔네. 우와, 야, 야, 장난 아니야. 티라노. 와우. 자, 이번엔 풍선을 공격해볼까? 와우, 풍선 공격하니까 많이 움직인다. 오, 오, 뉴욕이 멋진데 총알을 그렇게 잘 나올 수 있겠어? 머리 풀. 뉴파가 도와줄게. <laughs> 뉴파가 도와줄게. 머리 조심해. 우리 뉴욕이 일어나면 안 되는데.
탈출 성공.
아, 성공.
네,
아. 자, 뉴욕아, 우리 이번에 티라노 엄청 공격 많이 해보자. 공격! 공격! 티라노 도망간다. 총알 피하고 있어. 오! 이야호!
문찬아, 건강해.
문찬아, 앞으로는 더 건강하고 엄마 아빠랑 좋은 추억 많이 만들어. 뉴욕아, 오늘 재밌었어요?
네. 네.
<laughs> 그럼 다음에 또 만날까요?
네.
네.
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
안녕!